나 감성보이 리키. 말라버린 내 영혼을 채우기 위해 성수동에 왔다. 오늘을 위해 아껴둔 장소들. 카페 투어 한번 부셔보는 거야. 그런데 잠깐, 내가 가려는 감성 충만한 카페들이 불법일지도 모른다고? 카페, 식당, 가게 등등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각양각색의 외국어 간판들. 위법의 소지가 숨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옥외 광고물 등 관리법 시행령에 따르면 외국 문자로 표시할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한글과 함께 나란히 적어야 한다고 나와 있죠. 간판은 대다수의 시민이 보는 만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한글이 있어야 한다는 건데요. 하지만 서울숲 인근 골목을 걸어보면서 하나하나 세어봤더니 마주친 22개의 가게 중 무려 19개가 외국어 간판이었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이런 의문이 들게 되죠. 위법의 소지가 있는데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앞서 언급한 시행령을 다시 보면 문장 중 이 특별한 사유가 묘한 구석이 있습니다. 한국 옥외광고센터가 발행한 2022 옥외광고물 법령 해설집에 따르면 특허청에 등록된 상표를 그대로 표시하는 경우 특별한 사유로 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대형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대부분 이에 해당하죠. 그렇다면 다른 간판들은 불법일까요? 그러기에는 복잡한 사정들이 얽혀 있습니다. 옥외 광고물 등 관리법 시행령 제5조에 따라 간판 면적이 5제곱미터 이하면서 3층 이하에 설치될 경우 신고나 허가 대상에 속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관할구청이 세밀한 모니터링을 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관리 및 규제가 힘든 상황이죠. 외국어 간판은 이미 익숙한 풍경이지만 간혹 불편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뭘 파는지 뭘 뜻하는지 전혀 모르겠으니까 되게 당황스러웠던 적은 있어요.
이게 한글로 안 돼 있다 보니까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겠어서 계속 지도를 봤던 걸로 기억해요. 네.
사실 간판뿐만 아니라 메뉴판, 제품명, 그리고 아파트 이름까지 외국어가 많이 쓰이고 있죠.
한국어라고 해서 촌스러운 건 아닌데 전반적 인식이 외국어로 됐을 때 좀 더 세련된 느낌을 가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몇 가지 제품만 한글로 바꾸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언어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는 말합니다.
남녀노소 모든 국민들이 이제 바라보고 인식을 해야 되는 이제 공공 언어인데, 기본적으로 그것이 무엇인지 쉽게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어야 되니까 외국어 쓸 수 있는 자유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더 우선이라는 점을 사업주라든가 국민들한테 계속 알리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외국어 간판이 문제가 있다고 딱 꼬집어 말하긴 어렵지만 그래도 예쁜 우리말 간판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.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